네, 안녕하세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소속 정의당 이정미입니다. 어, 오늘은 케이블 티비 사업을 하고 있는 씨제이헬로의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겪고 있는 부당한 현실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희망연대 노조 씨제이헬로 고객센터 지부와 함께 기자회견을 여는 것입니다. 씨제이헬로는 에스케이브로드밴드나 엘지 유플러스처럼 케이블 티비를 인터넷과, 어, 인터넷으로 설치하고 수리하는 유선통신사업자입니다. 하지만 실제 설치 에이에스 고객 업무는 고객센터라는 이름의 하청업체 소속의 노동자들이 맡고 있는데 현장에서는 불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시간외 수당 없는 연장근로, 근로계약서 미제공, 연차휴가 사용 막기 등 근로기준법 위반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정보통신, 어, 공사법, 공, 아, 정보통신공사업법에 따르면 케이블 등 유료 방송 설치 업무에 대해서는 개인 도급을 실시할 수 없고 등록한 사업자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 하청업체들은 노동자들에게 사실상 백 퍼센트 실적급제를 적용하고 자재비 또한 급여에서 차감하고 있습니다. 위법을 피하기 위해 근로계약 관계를 맺은 것처럼 해놓았지만 법이 금지한 개인 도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법이 만연하게 된 실질적인 원인은 원청기업이 해야 할 일을 하청기업에게 떠넘기는 다단계 하도급제 구조에 있습니다. 중간 사업자들의 배만 불리고 있는 불, 불합리한 고용 형태가 이런 불법을 낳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비록 자회사 방식이지만 케이블 설치, 수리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을 했고 또 다른 케이블 사업자, 어, 딜라이, 딜라이브의 경우에는 자회사가 아닌 본사 직고용 방식으로 정규직화를 단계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원청인 씨제이헬로 또한 이제 노동자들을 직접 고용하여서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은 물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온갖 불법들을 시정해야 할 것입니다. 고용노동부 또한 오늘 이 자리에서 불법의 정황이 폭로된 만큼 특별 근로감독을 실시해서 근로기준법과 여타 관계법령, 어, 위반을 철저히 수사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어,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의 말씀을 좀 듣겠는데요. 먼저 이동훈 희망연대 노조 공동위원장의 모두 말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희망연대 노동조합 공동 공동위원장 맡고 있는 이동훈이라고 합니다. 어, 조합원들을 현장에서 만나면서 가슴 아픈 이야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자재비를 차감하고 난 이후에 주유비 내고 나면 집에 백오십만 원, 백칠십만 원 쥐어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저희가 그동안 참 많은, 어, 노동조합 활동을 하면서 많은 지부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에스케이도 엘지도 딜라이브도 결국은 원청이 나와서 해결해야만 가능한 겁니다. 중간에 사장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업체 사장이라고 표현되고 있는 이 다단계 하도급 형태에서는 그들은 계속 수수료가 부족하다, 지급할 돈 없다, 우리도 손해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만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잠깐 거론했던 정보통신법 관련해서도 실질적으로 씨제이 내에서는 이야기 들리는 건 십칠 년 유월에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전 업체에 전달해서 전부 다 이 상황을 파악하고, 어, 조치해라라고 지시가 내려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도 현장에서는 조치되고 있지 않습니다. 칠월, 팔월 같은 경우는 소위 비수기라고 표현되는데 아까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아무리 뛰고 아무리 기다려도 업무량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백오십만 원도 못 벌어갑니다라는 조합원들의 읍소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제목에 나온 것처럼 사실 그 종합 선물 세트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법이라는 건 상식적으로 최소한의 가이드라고 배워왔고 그렇게 인지하고 있는데 거의 모든 항목에서 다 위반 사례가 현장에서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연차 수당은 물론이거니와, 어, 시간외 근무 수당은 기본이고 삼십만 원 가까운 금액을 자재비 차감이라고 명목으로 계속, 어, 뺏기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표현되고 있는 예를 들어 계측기라든지 사다리, 사다리마저도 개인이 다 부담하는 형태. 근본적으로 저희 요구는 간단합니다. 원청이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딜라이브 때도 그랬고 엘지도 그렇고 에스케이도 그렇고 원청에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그리고 특별 근로감독에 철저한 규명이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그 고객센터 지부에서 일하고 있는 어, 이승환 지부장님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희망연대 노조 씨제이헬로 고객센터 지부 지부장 이승환입니다. 저는 양천구 지역에서 씨제이헬로 에이에스 현장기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헬로를 이용하는 가입자들을 직접 만나는 현장기사들 대부분은 씨제이헬로가 아닌 씨제이헬로 외주업체 소속입니다. 케이블 방송 일 위 업체라고 하지만 현장의 근로조건은 너무 열악합니다. 구조조정을 거쳐 절반 가까이 줄어든 인원들이 업무를 하느라 항상 시간에 쫓겨 일을 하고 있고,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의 기본급에 식대도 없고 시간외 근로수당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한 채 근무하고 있습니다.
설치기사의 경우 업체와 개별 도급계약으로 근무하는 것이 불법이기 때문에 업체에서 형식상 직접 고용하는 형태를 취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도급기사로 근무할 때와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실적급제를 적용받고 있습니다. 설치기사들은 고정급도 없이 성과 압박을 받으며 휴가 한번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채 근무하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조를 만들었는데 노조가 생기자 업체 사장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회유하고 협박하더니 이제는 경총 뒤에 숨어서 교섭에서는 임금 삭감안을 제출하고 있습니다. 원래 당연히 보장받던 기본급을 삭감하면서 성과를 통해 채우라 하고 고전수당이 있으니 문제없다고 합니다. 동종업체 수준의 노조 요구안에 대해서는 원청이 내려주는 금액으로는 불가능하고 노조가 과도한 요구를 하고 있다며 불성실한 태도로 교섭하고 있고, 원청에서는 현장에서는 업무 편성, 업무, 업무당 수수료 금액, 당, 당직시간 축소 등 모든 것이 원청의 지침 및 결정하에 운영되고 있는데 관계없는 일이라며 손 놓고 방관만 하고 있습니다. 씨제이헬로 지부는 업체와 원청의 무책임한 태도를 더 이상 참지 않고 외주업체 소속 노동, 노동자들의 정당한 대우를 위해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위원장님, 지부장님 말씀을 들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고객센터 지부 사무국장 유희원 사무국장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케이블방송 씨제이헬로의 고객센터에 근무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지난 십, 지난 이월 십구일 희망연대 노조 씨제이헬로 고객센터 지부를 결성하였다. 케이블방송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한 이유는 근로기준법조차 지켜지지 않는 열악한 노동환경과 원하청 간의 불공정한 하도급 거래로 인한 불안정한 고용 및 노동조건을 개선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이다. 씨제이는 어떠한가? 시간외 수당 없는 연장 근로는 비일비재하고 근로계약서 자체를 정하지 않거나 법적으로 보장된 연차휴가 자체를 사용할 수 없게 만들고 있다. 당연히 회사가 부담해야 하는 자재비도 급여에서 차감하고 온전하게 지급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각종 지표를 들먹이면서 임금을 삭감하고 있는 실정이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불법임을 알면서도 법 위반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점이다. 유료방송 통신 설치 수리기사들이 하고 있는 업무는 개인 도구 기사들에게는 맡겨서는 안 되는 업무라는 것이 지난 이천십칠 년에 확인된 바 있다. 정보통신공사업법상 국선 인입선로에 해당하는 전봇대 작업, 건물 외벽이나 옥상 작업 등은 기간통신사업자나 정보통신공사업 등록을 한 사업자가 해야 한다는 점을 과기부도 인정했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제이는 설치 업무 전체를 개인 도급화하거나 관련 위반을 피하기 위하여 직접 고용의 형식만 취했을 뿐 실제로는 백 퍼센트 실적급제를 적용하면서 임금의 상당수 부분을 사업소득으로 처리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노동조합의 정당한 교섭 요구에는 경총을 앞세워 교섭을 지연 해태하더니 임금 삭감안을 제출하고 있다. 씨제이헬로 원청은 법 위반 사항이 없다라며 노동조합의 정당한 대화 요구를 묵살한 채 업체와 공청 뒤에서 숨어 임금 삭제, 삭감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다. 바로 그렇게 열악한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현실이 사백만 가입자 K방송 일 위 기업을 자랑하던 씨제이헬로 고객센터에서는 고객센터에서 나타났던, 나타났다는 점이다. 이에 오늘 우리, 우리 희망연대 노동조합 씨제이헬로 고객센터 지부는 법정 시간 외 근로수당 미지급, 휴게시간 미보장, 휴가의 미보장 등 근로기준법, 근로기준법 위반 등 고용, 고용노동부의 특별 근로감독을 신청한다. 그간 개별 근로감독 청원을 해왔지만 서울 서부지청 사례에서 보듯이 제대로 된 근로감독이 진행되지 않아 특별 근로감독을 신청하는 것이다. 고용노동부는 특별 근로감독을 통해 근로기준법과 노동인권 보장되지 않는 씨제이헬로 외주업체의 노동자들이 불법적인 노동 실태를 바로잡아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다. 위에서 언급한 모든 문제는 원청이 씨제이헬로가 사용자 책임을 회피하고 외주업체 간접고용 노동자를 확산시키면서 벌어진 일이다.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엘지 유플러스, 딜라이브처럼 직접 고용을 통한 고용의 질을 개선하지 않는 한 부조리한 고객센터 운영 형태는 계속될 것이다. 진짜 사장 씨제이헬로에 다시 한번 촉구한다. 대화에서 나서라. 노동관계법을 준수하고 있다라며 고객센터 외주업체 문제를 호도하지 말고 문제 해결에 나서라. 교섭을 지연 해태할 것이 아니라 임금 인상과 노동조건 개선에 나서라. 회피해서 될 일이 아니다. 우리는 정당한 요구를 외면한다면 그 책임은 원청 사용자에게 있음을 분명히 권고하는 바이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특별근로감독 촉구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예, 다시 한번 우리 그 케이블 티비 사업자들에게 촉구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불법적인 근로 행태를 중단하고, 어, 본인들이 직접 고용하고 책임을 지실 것을 촉구드리고, 고용노동부도 노동 현장에서 이렇게 일상적으로 벌어지는 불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